코로나19 팬데믹이 장기화되면서 교회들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예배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고, 그리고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이 더 강해지는 사람, 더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과 그리고 허물허물 신앙이 무너지고 약해지는 사람이 나누어져서 양극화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시대는 소그룹 사역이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소그룹 없이 나 홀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한국교회의 63% 정도 되더라고요. 대부분의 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은 양육과 훈련 과정이 사라졌습니다. 복음 전도가 중단되어졌습니다. 믿음의 가정에서조차 우리의 자녀들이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를 드리는 자녀들이 90% 정도 됩니다. 10%의 우리의 자녀들은 공동체, 믿음의 자리를 떠나가고 있습니다. 고등학생이 되면 예배 참석률이 78% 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비대면 시대에 신앙교육, 학교교육이 양극화되어져서 가난이 대물림 되어질 가능성에 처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다라고 말합니다. 50%가 넘어요. 이때 어떻게 자녀들을 교육해야 되는지 설교를 통하여, 강의를 통하여, 교육을 통하여 배워본 적이 없다고 대답하는 사람이 73% 정도 됩니다. 전 세계에서 자녀 교육에 대한 열정이 가장 높은 나라가 있다고 한다면 아마 우리나라와 유대민족이 아닐까요? 우리 교육률은 대부분의 경우 출세를 위한 것입니다. 옛날엔 초등학교도 등록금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들이 머리카락 길러서 잘라 팔고 씨암탉 팔아서 자녀들의 교육을 뒷바라지했지요. 이 교육률이 1차, 2차, 3차 산업혁명 시대 인적난을 겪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농사를 짓는 어느 집에 아들이 둘이 있었습니다. 큰 놈에게 너 커서 뭐 될래? 그랬더니 아빠처럼 농사 지을래? 그래서 아버지가 실망을 했어요. 둘째 녀석에게 너 커서 뭐 될래? 그랬더니 대뜸 대통령 그럽니다. 아버지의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아빠 농사하기 싫다. 우리 아들 대통령 되면은 아빠 뭐 시켜줄래? 그랬더니 짜장면 그러더랍니다.
화가 났어요. 짜장면 너나 먹어. 그러고 나갔어요. 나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화낼 일이 아니거든요. 그 당시 짜장면이 최고 아닙니까? 그래서 아들에게 들어갔습니다. 아들, 진짜 대통령이 되면 아빠 짜장면 시켜줄 거지? 그럼 나 보통 못 가, 아빠 꽃배기 시켜줄 거야 그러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육에 열정은 있는데 교육 철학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우리와는 다르게 유대인의 교육은 신앙과 교육이 나누어지지가 않습니다. 교육과 삶이 나누어지지가 않습니다. 유대인의 교육은 한마디로 삶으로 가르치는 교육, 신앙생활을 통하여 가르치는 교육입니다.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유대인들의 삶으로 가르치는 교육, 신앙을 통해서 가르치는 이 교육이 역사 가운데 기적을 만들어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우리의 설날, 추석날 등 명절은 먹고 쉬고 어쩌다 여유가 생기면은 멀리 여행을 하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명절은 역사를 가르치고 신앙 전통을 가르치는 날이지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들의 해방절 유월절이 되면 한밤중에 아이들을 깨웁니다. 쏨나물과 누룩없는 빵을 먹으면서 노예 생활하다가 그 옛날 한밤중에 출애굽하던 그 역사의 현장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노예로 있을 때에 기적을 베풀어서 영광의 탈출을 하게 하셨다. 너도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떤 고난과 시련이 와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하나님이 너희 인생의 걸음을 인도하여 우리 선민의 복을 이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볼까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요단강이 범람하여 넘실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따라서 법궤를 맨 제사장이 요단강에 들어서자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백성들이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단강 가운데 12지파의 대표들이 나와서 돌을 주워다가 기념비를 세워라. 그리고 거기서 돌을 하나씩 메고 나와서 길갈에 또 눈에 보이는 기념탑을 세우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훗날에 너희 자손들이 엄마 아빠 이 탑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는지, 요단강이 어떻게 갈라졌는지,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는지 가르치라는 거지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잊지 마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희망이 없느니라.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역사를 잊지 마라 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문이 가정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의 가정을 찾아오셨는지, 어떻게 해서 가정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됐는지 기념돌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의 인생을 살아가다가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과 문제에 부딪혔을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의 가정을 살려내셨는지 흔적을 간증할 수 있는 기념돌이 있으십니까? 땅바닥이나 기어다닐 수밖에 없는 우리의 가문을 하나님께서 성민 삼으시고 복의 근원 삼으셔서 이토록 영광스럽게 하셨다고 하는 거룩한 간증 기념돌이 있느냐는 말입니다. 이 기념비는 요단강 가운데 하나가 있었고, 그건 이제 강물이 흐르면 덮여지겠지요. 그리고 그 돌을 가지고 나와서 길갈 땅에 기념탑을 세웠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눈에 보일 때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을 때도 있겠지요. 그래도 얘들아 믿어야 된다. 하나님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말자. 기념탑이 우뚝 서서 이 사실을 웅변처럼 외치고 있는 겁니다. 한소망 예배당 비전 채플 이곳저곳을 살펴보면은 다양한 예술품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아름다우라고 만들어 놓은 예술품만은 아닙니다. 우리 비전 채플에 높이 매달려 있는 오병이어 5,000개의 LED 전구가 밤이 되면 불을 밝히는 이 오병이어 조형물이 무엇일까요? 한소망교회 역사를 오병이어 역사로 해석한 것입니다. 보리떡 하나 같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쓰셔서 땅바닥에 어부들이 던져놓은 옵사리온 물고기 한 마리 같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5,000배의 기적을 남기시고도 넉넉히 이 시대를 섬기는 남음이 있는 교회로 하나님이 쓰셨단다. 오가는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는 한소망교회 역사를 가르치고 싶었던 것입니다. 얘들아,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도 모자란 것이 많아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면, 기도하면, 말씀 붙들고 말씀대로 살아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너희 삶에도 너희 가정에도 나타날 거야.
네가 사업을 하면은 너의 품 안에서 5천 가족이 먹고 사는 꿈을 꾸려무나, 네가 의사가 되면 죽어가는 생명 5천 명을 살려내는 의사가 되려무나, 목사가 되면 5천 명을 전도하고 5천 명을 목약하는 목사가 되려무나, 네가 작가가 되면은 5천 5만 50만 명이 네 책을 읽는 꿈을 꾸어보려무나. 아이들에게 한소망교회 역사를 가르치기 위하여 조형물을 매달아 놓은 것입니다. 2021년 금년은 한소망교회 창립 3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안방에서, 남의 유치원에서, 능곡 지하실 예배당에서, 상가 예배당에서, 마두동 유치원 예배당에서, 그리고 비전채플 예배당 이곳까지 30년 한소망 역사는 하나님 은혜의 발자취입니다. 역사는 기적의 현장이었습니다. 역사는 우리의 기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역사는 우리의 헌신이요 감사였습니다. 이 30년 역사를 한데 모아놓은 역사관을 만들어서 먼 훗날 우리의 자녀들이 묻거든 한소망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그때 엄마 아빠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그 역사관을 통하여 아이들에게 대답을 하고 싶었습니다. 후일 너희 자손들이 묻거든 오늘 본문 6절과 21절 말씀처럼 그때 그 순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묻거든 그때 이런 일이 있었노라고 역사관은 대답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합니다. 너를 통하여, 너희 가정 안에서, 한소망교회를 통하여, 한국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 역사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장을 펼치면 누가 누구를 낳았다, 아무개는 아무개를 낳았다는 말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자녀를 낳고 자녀를 양육하는 일입니다. 지금의 이 사실을 깨닫고 나니 내 아이들은 벌써 청년기를 지나 장년기에 들어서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직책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직책은 엄마 아빠라는 직책입니다. 엄마 아빠라는 이 직책은 돈 버는 것보다 중요하고 우선되는 일입니다. 저는 아이들을 위한 글을 쓰고 교재를 만드는 일에 젊은 시절을 대부분 보냈습니다. 우리 교단 한국교회의 모든 어린이들을 섬기느라 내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교회를 창립하고 교회를 세워가느라고 내 아이들을 세워주는 일에 소홀했습니다.
엄마 아빠라는 이 직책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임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오직 나만이 해줄 수 있는 직책인 것을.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모든 엄마 아빠가 교육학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사는 모든 것이 교육이지요. 함께 자고, 함께 놀고, 함께 일어나고, 함께 밥 먹고, 함께 얘기하는 모든 것이 교육학입니다. 내가 이 아이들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이 아이들과 어떤 경험을 쌓아왔는지에는 모든 것들이 이 아이들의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문제의 부모는 있으나 문제는 없다는 교육학의 말이 있습니다. 부모의 품성, 부모의 언어, 부모의 영성, 부모의 자세, 부모의 태도가 달라지면 아이들은 달라질 수 있는 것을, 교육이 뭘까요? 내가 나를 다듬는 겁니다. 내 언어를 다듬고 품성과 영성, 인격을 다듬는 것, 이게 내 자녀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문제 부모는 있으나 문제 어린이는 없는 겁니다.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배운 적이 없지요? 잘 모르시겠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의 부모라면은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어떤 말을 하셨을까? 우리 엄마 아빠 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이 지금 하나님의 언어인지 마귀가 이 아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내 입에 물려준 말인지를 분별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부모의 도리지요. 아마 하나님은 이 아이가 가장 잘하는 게 뭔가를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는 웃는 게 예뻐. 너는 달리기를 잘하잖아. 너는 글씨가 예뻐. 남들보다 다른 점이 뭘까? 남들보다 잘하는 게 뭔가를 하나님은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찾아서 격려하고 살려주는 게 하나님 닮은 부모 교육이지요. 지금으로부터 60여 년 전 한국인 아빠와 미국인 엄마 사이에서 태어난 한 아이가 한국 땅에서 자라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혼혈아로 살아가는 게 장점처럼 오히려 보여요. 그러나 그때 혼혈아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만만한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겨우 한국 땅에서 적응할 만한데 4학년 때 엄마 아빠를 따라 미국으로 전학을 갑니다. 전학한 첫 시간 때마침 영어 스펠링 시험을 치는 날입니다.
한국에서는 한 반에 60명 정도가 공부를 했는데 미국에 가니까 18명이 한 반이더래요. 마침 저 제일 마지막에 책상 하나가 있어서 거기 자기가 18번이 되었대요. 1번부터 선생님이 영어 단어를 말하면 스펠링으로 쭉쭉쭉쭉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점점 점점 자기에게로 다가옵니다. 10번, 15번 숨통이 저여오는 겁니다. 질식할 것만 같더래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한 마리 짐승처럼 가슴이 뛰고 숨을 쉴 수가 없더랍니다. 드디어 자기 차례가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카드를 딱 들더니 오늘 전학 온 요셉이구나. 그리고 카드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요셉이는 한국에서 이제 전학을 와서 오늘 처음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갖는 거라고 가르칩니다. 나오라고 앞으로. 그리고 분필을 손에 들더니 요셉, 선생님 이름은 스미스야. 한국말로 스미스 한번 써줄래? 그래서 얼마나 자신이 있습니까? 한글로 스미스 쫙 썼습니다. 그랬더니 17명의 아이들이 평생 처음 보는 글씨입니다. 우와! 이집트 고대를 보는 것처럼 신기한 글씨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영어를 보다가 이 잘 쓴 한글이 예술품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몰려왔습니다. 내 이름은 나다나엘이야. 한글로 나다나엘 써줄래? 나다나엘. 내 이름은 다니엘이야. 내 이름 좀 한글로 써줄래? 쫙 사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이 아이는 그 학교의 영웅이 된 것입니다. 쉬는 시간마다 이상한 말을 하고 이상한 글을 쓰는 기가 막힌 영웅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선생님은 요셉이가 모르는 것으로 기죽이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이걸 먼저 생각했던 것이죠. 존재를 살려주었던 것입니다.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의 저자입니다. 극동방송 김장한 목사님의 큰아들 중앙기독초등학교 교장 김요셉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다이애나 루먼스라는 사람이 남긴 만일 내가 아이를 다시 키운다면, 아마 저 같은 사람을 위하여 남긴 글인 것 같습니다. 만일 내가 아이를 다시 키운다면, 더 많이 아는 데 관심을 갖지 않고 아이에게 더 많이 관심을 갖는 법을 배우리라. 아이와 자전거도 더 많이 타고 연도 더 많이 날리리라. 아이와 들판을 더 많이 뛰어다니고 별들을 더 오래 바라보리라. 더 많이 껴안고 더 적게 다투리라. 아이와 도토리 속에 떡갈나무를 더 자주 보리라. 만일 내가 아이를 다시 키운다면 먼저 아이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집은 나중에 세우리라. 아이와 함께 손가락 그림을 더 많이 그리고 아이를 바로 잡으려고 덜 노력하고 아이와 하나가 되려고 더 많이 노력하리라. 눈으로 아이를 더 많이 바라보리라. 덜 단호하고 더 많이 긍정하리라. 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사랑의 힘을 가진 사람으로 보이리라. 여기 이 기념비를 보고 훗날 너희 자손들이 물으면 너희는 똑똑히 대답해야 된다. 요단강을 건널 수 없을 때에 법궤를 맨 제사장이 요단강에 들어서자 넘실대는 요단강이 갈라졌단다. 종살이 하던 때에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고 우리를 구원하여 선민 삼으셨단다. 먹을 것이 없고 잠잘 것이 없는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집이 되시고 음식이 되어 주셔서 이 백성을 인도하셨단다. 수많은 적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그 적들을 모두 물리치셨단다. 너희 인생의 앞길에도 어떤 어려움, 어떤 난관, 어떤 시련이 있어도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여 능히 너희가 승리하게 될 것이라. 너희 자녀들에게 똑똑히 하나님의 흔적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너희 자손들 곁에 하나님을 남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너희 가정과 함께했던 하나님의 흔적을, 너를 지키고 보호했던 너희 가족을 붙들어 주었던 삶의 간증을 아이들에게 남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마라. 자식에게 재산을 남기는 것은 작은 것이요, 지혜를 남기는 것은 큰 것입니다. 그들 곁에 신앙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남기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큰 사랑과 친절이 있어도 곧 그 아이들 곁을 우리 모두는 떠나야 합니다. 언젠가는 그들에게 어떤 도움도 줄 수가 없는 날이 찾아옵니다. 그들 혼자 이 땅에 남아서 또 그들의 자녀를 도우며 이 땅에 살아가게 되겠지요. 내가 그들에게 하나님을 남겼듯이 그들이 또 그들의 자녀에게 신앙을 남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남기고 하나님을 남기는 것, 이것이 역사다. 이게 선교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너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니라. 역사를 잊지 않게 해라.
여러분, 기껏 공부시키고 그들을 지옥 보내시렵니까? 누구에게나 인생의 겨울, 인생의 종말은 찾아옵니다. 우리의 현실이 너무 엄중하고 삶이 점점 매서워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 어린 것들도 인생의 혹독한 겨울을 맞이하고 그들도 또 다른 나처럼 실패를 겪을 수밖에 없는 날이 올 것입니다. 역사의 시련을 맞이하는 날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그들이 남긴 신앙과 말씀이 하나님이 또 그들과 함께하여 그들이 또 다른 인생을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큰바위 얼굴 이야기를 아시지요? The Great Stone Face. 미국 어느 마을에 어네스트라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저 언덕 위에 큰 바위가 하나 있었는데 인자하게 생긴 얼굴, 큰 바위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 언젠가는 저 큰 바위 얼굴을 닮은 위대한 영웅이 나타날 것이라고 엄마 아빠는 어네스트에게 늘 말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느 날 마을을 떠들썩하게 요란한 소리를 내며 거부 개더골드가 나타났습니다. 황금마차 밖으로 얼굴을 내밀 때 사람들은 긴장하고 쳐다봅니다. The Great Stone Face일 거야 아마. 그러나 욕심으로 가득 찬 거만한 얼굴을 보고 사람들은 실망합니다. 그 마을 출신 한 사람이 전쟁의 영웅이 되어서 나타납니다. 아마 큰 바위 얼굴을 닮았을 거야. 그를 맞이했던 마을 사람들은 피에 굶주린 사람처럼 눈망울에 분노로 가득 찬 그의 얼굴을 보고 실망합니다. 위대한 정치가도 후에 나타났던 한 시인도 큰 바위 얼굴과는 거리가 너무나도 멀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흘러 어네스트가 신학 공부를 마치고 그 마을 조그마한 예배당의 목사가 되어 설교가로 돌아옵니다. 또 많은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석양에 주일 밤 예배를 드리는데 주름진 얼굴, 흰머리, 인자한 얼굴, 온한 목소리, 앞에 앉았던 어린아이가 The Great Stone Face, 큰 바위 얼굴이야. 사람들의 눈에 비늘이 벗겨졌습니다. 어네스트의 얼굴이 큰 바위 얼굴과 너무나도 닮았던 것이죠. 나다넬 호든의 큰 바위 얼굴이라는 작품의 대략적인 줄거리입니다. 내가 내 자식들에게 남길 유산이 무엇일까요? 신앙, 하나님을 남기는 것입니다.
내 아이 곁에 살아계신 역사를 남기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비바람에 어떤 시련에 흔들리지 않고 큰 바위 얼굴이 되어서 이 땅에 살아갈 것을 믿는 것입니다. 나는 그 아이들 곁을 영원히 지키지 못하지만은 내가 남긴 신앙과 삶의 간증이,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또 그들을 인도하여 역사의 큰 바위 얼굴을 하며 또 그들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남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말지어다.